서울에서 나고 자란 제니, 어느 날 여행을 떠나죠. 뉴질랜드에 가니 평화롭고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고 엄마는 물어봅니다. 여기 좋아? 여기 살래? 어린 10살의 제니는 아무 생각 없이 답하죠. 응. 그렇게 엄마는 떠나고 제니 혼자만의 유학 생활이 펼쳐집니다. 제니는 5년간 뉴질랜드에서 홈스테이하며 공부하게 되는데요. 원래는 전화로 주문도 못할 정도로 수줍음이 많았으나 자유로운 교육 환경 속에서 홀로 모든 걸 결정하다 보니 성격이 밝고 적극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또 영어가 자연스럽게 몸에 배면서 훗날 글로벌한 가수로 성장할 수 있었죠. 원래는 엄마의 뜻에 따라 15살 때 미국에 가서 공부할 계획이었으나 실은 가수가 되고 싶던 제니. 엄마에게 학교에 가지 않고 하고 싶은 걸 하고 살아야겠다고 선언한 뒤 한국으로 돌아와 YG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보고 단번에 붙게 되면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뀝니다. 합격의 기쁨도 잠시, 2010년부터 치열한 연습생 생활이 시작되는데요. 하루 14시간씩 연습하다 2주에 하루 쉬어가는 혹독한 스케줄, 보컬 영상 찍기, 팝핀 영상 찍기, krump 영상 찍기 등 매번 할 게 쏟아집니다. 더 힘든 건 그렇게 노력해도 월말 평가에서 떨어지면 바로 집에 가야 한다는 것. 이틀 이상 집에서 자본 적이 없어서 집에서 엄마와 좀 더 시간을 보내고 싶었지만 혼자 타지에서 보낸 어린 시절의 경험이 제니를 강하게 만든 걸까요? 누구보다 잘하고 싶은 욕심이 컸던 제니는 힘들어도 해내고야 말 거라고 다짐하죠. 2012년 지드래곤 노래에 피처링한 제니는 능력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덕분에 지드래곤과 함께 음악방송 무대에 올랐지만 첫 무대라 카메라에 빨간불이 어디에 들어오는지도 몰랐고 한참을 헤매다 내려오는 아픈 추억이 되어버리죠. 엎친 데 덮친 격 손에 잡힐 듯 했지만 번번이 무산된 데뷔. 어느새 20살, 연습생이 된 지 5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같이 시작했던 연습생들은 모두 떠나가 주위에 단 한 명도 남지 않았고 지치고 외로웠던 제니는 포기하고 싶었지만 아득한 꿈을 바라보며 버팁니다. 그러다 합이 잘 맞는 다른 멤버 지수, 로제, 리사를 만나게 되는데요. 보통 그룹으로 뭉치면 파트를 더 가져가거나 서로 센터에 서려고 하는 것처럼 다툼이 있기 마련인데 각자의 개성을 바탕으로 시너지를 발휘한 이들, 회사 내에서도 이 4명이 딱이라고 생각해 2016년 8월 제니는 우리가 잘 아는 걸그룹 블랙핑크로 드디어 데뷔하게 되죠. 예쁜 색으로 여겨지는 핑크에 블랙을 섞은 블랙핑크는 예쁜 것이 다가 아니라는 반전의 의미를 가졌고 밝고 어두운 매력을 모두 가진 멤버이자 오랜 시간 준비한 제니는 YG의 비밀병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데뷔 싱글 Square One이 공개되며 2주 만에 음악방송 1위에 오르는 쾌거, 꿈이 하나씩 이뤄지는 현실이 기적 같았습니다.
블랙핑크 내에서도 독보적인 제니의 존재감, 리더가 따로 없는데도 멤버들은 랩과 보컬 실력이 뛰어나고 자유롭게 영어를 구사하며 결단력 있는 제니를 리더라고 생각하죠. 파워풀한 댄스와 랩, 중저음의 보이스로 무대를 장악하면서도 예능에선 귀엽고 털털한 모습을 보였고 센스 있는 사복 패션으로도 눈길을 끄는 제니. 2018년엔 첫 솔로곡 솔로를 발표하는데 이때도 제니는 부담감이나 두려움보단 주어진 기회를 온전히 즐기고 싶었습니다. 스스로에게 투자한 시간이 아깝지 않게 잘 해내고 싶었는데요. 언제나 그랬듯이 무대에 선 순간 관객의 함성에 희열을 느끼며 즐겼고 각종 국내외 차트를 휩쓸었죠. 마냥 행복한 건 아니었습니다. 몸이 약한 제니는 행사 중 과호흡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 공황장애로 이어지진 않을지 걱정을 낳기도 하죠. 하지만 힘들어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더 큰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으니까요. K-팝을 뛰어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고 싶었던 제니. 2019년 K-팝 걸그룹 최초로 미국 최대 음악 축제 코첼라밸리 뮤직 앤 아츠 페스티벌에 서는 순간 가슴이 터질 듯 긴장됐습니다. 전혀 다른 문화 속 낯선 사람들, 단 100명이라도 봐줬으면 좋겠다고 바랄 뿐이었는데요. 예상외로 이어진 폭발적인 반응, 사람들과 음악으로 하나가 되는 데서 전율을 느낀 제니는 영어 가사로 녹음한 앨범으로 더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 싶었고, 이는 정규 2집 본핑크 발매로 이어지고 발매 첫날 100만 장이 넘게 팔려 새 역사를 쓰게 되죠. 팝스타 리안나, 배우 크리스틴 스튜어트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들과의 인맥을 자랑하고 샤넬 ambassador로 패션쇼에 초대되는 등 슈퍼스타의 삶을 사는 제니. 언뜻 보면 공주 같지만 알고 보면 원하는 것을 얻고자 치열하게 달려온 전사나 다름없는데요. 다음엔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사로잡을지 기대되지 않나요?